최근 이정선 교육감의 고교 동창이 광주시 교육청 감사관으로 임용돼 논란입니다. 취임 전부터 통상적이지 않은 인사 조치로 조직을 동요시켰던 이 교육감의 잇단 인사 논란에 교육단체 반발이 거셉니다. 김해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근 임명된 유병길 광주시교육청 감사관은 이정선 교육감의 고등학교 동창입니다. 이 때문에 교육단체와 시민단체들의 유감사관 사퇴 촉구가 잇따랐습니다. 이에 대해 시교육청은 절차가 공정해 문제 없다고 강조합니다. 일곱 명이 원서를 접수해 인사혁신처 추천 선발시험위원회가 서류와 면접을 심사해 순위를 정했고, 이를 토대로 외부 인사가 포함된 교육청 인사위원회가 두 명을 선정해 교육감에게 추천했는데, 이 모든 과정이 블라인드로 진행됐다는 겁니다.
학교, 지역, 또 어떤 개, 개별적인 근무 상태의 어떤 그런 것들이 전혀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저희들은 공정한 선발 과정을 거쳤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채용 과정에서 경력 등 응모자 신원 정보가 노출된 건 교육감이 최종 합격자를 결정할 때. 결국 감사관 최종 결정 전 이정선 교육감이 고교 동창 응모 여부를 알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에 대해 유감사관은 기자실을 찾아 선관위에서 관련 업무를 맡은 경력이 있고 교육감과 친분이 깊지 않은 데다 인터넷을 검색하다 응모했다며 공정하게 임무를 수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시의회에서는 인사청문회 도입까지 언급하며 용퇴 목소리가 불거졌고, 교육단체는 국민감사를 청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감사의 독립성을 저해할 것이다라는 게 가장 큰 우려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감사원에 어, 국민감사 청구를 요청을 해서.
이 교육감의 측근 인사, 코드 인사 논란은 취임 전부터 시작돼 조직이 요동친 바 있습니다. 이 교육공무원법에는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 직위 임용 일 년 이내에 인사조치를 하지 못하도록 돼 있는데, 직무를 맡은 지 육 개월밖에 안 된 보직자를 인수위 출신 등으로 교체한 겁니다.
취임 전에 인사발령 내가지고 이렇게 방을 빼라고 이렇게 자리를 정리해라. 그거는 어떤 회사도 이렇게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심지어 이렇게 교육기관에서.
투명한 인사를 위해 인사혁신협의체를 꾸리겠다는 광주시 교육청. 최근 논란을 수습하기 위해 이정선 교육감이 어떤 대책을 내놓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KBS NEWS 김혜정입니다.